셀카도 잘 안 찍는 좀 어색한데요. 아, 종류가 너무 다양한데? 맞지. 많이 좋아졌네. 오! 와! 안녕하세요. 운남고등학교 교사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셀카도 잘 안 찍는데 셀카봉 들고 이동하니까 좀 어색한데요. 오늘은 스승의 날 맞아서 하루를 같이 보내보는 네, 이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준비 다 했어?
네.
오 분 있다가 도착해.
네.
전화할 테니까 나와.
네.
어. 집에 도착했어요. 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새들이 많이 사는 동네네요. <laughs> 곧 나온다고 해서 저는 그늘에서 좀 기다려 볼게요. <laughs> 아니야. 자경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 두잇리스트 가지고 왔어?
어, 저 핸드폰에 적어가지고 왔어요.
핸드폰에 적어왔어?
네.
그랬어. 난 안 적어왔는데. <laughs> 장난이야.
<laughs>
우리 두잇리스트 공유하고 뭐 할지 정해야 되니까 근처에 카페 가서 좀 이야기 좀 해보자.
네. 아, 알겠습니다.
가, 가자. <laughs> 가자.
네.
카페까지 쌤 차 타고 이동하자.
네.
내 말고 다른 말을 할 말이 없네.
<laughs> 네.
<laughs> 자, 타자.
네.
뭔 얘기해야 될지 엄청 어색하지?
네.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되니? 어색하게 <laughs> 도착했어.
네.
내려볼까 우리 겨운아?
내릴게요.
자, 카메라 앵글 챙겨.
네.
자, 어, 이제 마스크를 빼야 되나? 가자. 안녕하세요. 가자.
나왔어요.
나왔어.
네.
자, 겨운이 레모네이드.
감사합니다.
두잇리스트 적어왔어?
저는 스크린 야구장 가기랑 PC방 가기, 삼겹살 먹기, 볼링 치기, 영화 보기 이렇게. 어.
나는 은사님 만나 뵙기, 엄마 농사 한참 바쁜데 일손 돕기, 아니, 필라테스 배워보기, 재래시장 가서 구경하기. 선생님 좀 어울리진 않지만 <laughs> 책을 좋아해.
체조요?
책. 하루 종일 서점이나 도서관에서 책 읽기. 여기서 두 가지씩 정해야 된대.
저는 PC방 가기랑 스크린 야구장 가기.
음.
선생님은?
선생님은 광주에서 제일 큰 양동시장이라고 재래시장 있어.
네.
거기 가면 할 거 진짜 많거든.
네.
그래서 나는 시장 구경하기, 그리고 거기서 밥 먹기 이렇게 두 가지. 괜찮아?
네.
그러면 우리가 양동시장을 먼저 갔다가 스크린 야구장이랑 PC방 가서 롤하기 한번 해보자.
네.
양동시장 가볼까?
네.
Let's go. 수고하세요.
네.
양동 통닭은 먹어봤지?
그냥 들어만 봤어요.
아, 들어만 봤어?
네.
뭐, 양동시장 가서 뭐 할 거야? 너는 뭐 하고 싶냐?
먹는 거요.
먹는 거? <laughs>
선생님 뭐 하고 싶으세요?
어? 선, 선생님 엄마가 시골에서 농사 지으신다 그러셨잖아?
네.
그때 맨날 그런 바지를 입고 이러시거든? 그 몸빼 바지라 그래. 그거 하나 사가지고 엄마를 드리고 싶고, 선생님은 회랑 막 바다에서 나오는 거 다 좋아하거든.
네. 네. 저 회는 좋아해서
아, 회는 좋아해. 졸업하고 꼭 와. 회, 회 사줄게, 겨우나. 좀 해산물도 좀 구경하고. 와, 겨우나 국밥 먹어봤어? <laughs> 선생님만의 그 양념을 너에게 알려주겠어.
시장 가서는 안 먹어봤어요.
<laughs> 찹쌀 꽈배기 도너츠? 그것도 좀 유명하대서 간식으로 그것도 좀 먹어보자.
네. 네. 아, 네.
시장 끝났네. 나 가자, 겨운 출발.
네.
와, 엄청 길어. 한 바퀴 돌자, 우리 한 바퀴 돌자. 도착, 도착 기념 시작. 이쪽으로 눌러, 이쪽으로. 겨운아, 빨리 따라오라고.
네.
오호. 어, 이거 엄청 많아. 못 빼보지, 겨운아.
안녕하세요.
너한테 어울릴 만한 걸 쌤이 추천해주겠어, 겨운아. 이게 마음에 들어?
예, 예쁜데?
세련됐잖아. 노멀하잖아, 너무. 없어. 겨운이한테 어울릴 만한 옷이 없어. 여기서부터는 냄새가 약간 해산물 많이 파는 곳 같은데?
네, 비려요.
비려.
네.
<laughs> 맛있겠다. 야, 꽃게 크기 좀 봐.
뭐,
쭈꾸미 알 차 있는 쭈꾸미예요? 쭈꾸미 좋아해? 쭈꾸미 안 좋아해?
네.
오, 사이 홍어 다 이거, 와. 안녕하세요. 그거 하나랑 이거, 이거 하나랑 이것도 하나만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샀던 거 먹을 거지, 경훈아.
네.
그냥 야, 아무것도 안 넣은 거 이거 먹을래. 어? 어? 좋아. 완전 쫄깃쫄깃해. 아, 맛있어?
네.
기원아, 이건 에피타이저고 아까 우리 오면서 시장에 오면 뭐 먹어봐야 된댔지? 어, 국밥.
국밥이요.
국밥을 먹으러 가자. 여기 사장님 나오신다. 사장님 여쭤볼래?
저기, 저기, 못하겠어요.
여기 이모한테.
저희 국밥집이 어디 있어요?
뭔지?
국밥집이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네.
어허, 국밥집. 뭐 먹, 무슨 국밥 먹을 거야?
머리.
머리국밥?
사장님, 머리국밥 하나랑 내장국밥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내장국밥.
네, 저요.
네, 머리.
네, 감사합니다. 먼저 간을 좀 보고 이걸 섞어볼까? 싱거우면 서, 새우젓 좀 넣으면
네.
아직 젓가락 손 안 댔어. 입 안 댔어. 너무 너무 많을까? 음, 짜다. 어떡하지? 먹을만하지?
네.
맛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네.
타, 이쪽 타, 타. 아이고. 피씨방부터 가보자, 경훈아. 롤을 한번 해보자, 롤을. 천천히. 차 한숨 자, 경훈아. 저기 PC방을 가볼까? <laughs> PC방 가면 경훈아 무슨 게임 주로 해?
네. 저 룰이요.
롤? 가르쳐줘. 하나도 몰라. 뭘 어떻게 가르쳐줄 건데?
알겠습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
네. 저, 저 여기 앉아요.
어디?
칠십.
칠십오, 칠십육?
네.
내가 여기, 여기 구석지에 앉겠어.
요거.
이거야?
네.
계정 생성해서 하면 되는 거지?
네, 없어요. 쟤를 클릭하면 돼요.
아, 얘를 클릭하면 된다고? 우리 편이야?
빨, 빨간 얘를 죽여야 돼요, 빨간 얘.
아,
저거 포탑 같은 걸 깨면 돼요.
뭘 끄라고?
저거 깨면 돼요, 저기.
너 뭐 마실래? 뭐 먹을래?
네.
사장님? <laughs> 왜?
아, 이, 이걸로 시킬 수 있어요.
뭐? 컴퓨터로?
여기서 시키면 돼요.
어, 너 뭐 먹을 거야?
아, 그냥 어, 아이스티.
아이스티?
네.
감자알집 시키자.
결제 카드 하고.
아, 응. 오메, 세상 많이 좋아졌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게, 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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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걸 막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 거예요?
네.
똑바로 안 가르쳐주나, 정규? 제일 강해 보이는 사람을 해야겠다. 됐어. 너희 할아버지가 너야?
네, 가운데로 오면 돼요, 가운데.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아유, 어디 갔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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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교. 예, 정교.
큐, 큐.
스, 스킬, 스킬.
큐, 아우, 어.
어?
죽, 죽여버렸다.
나 죽었어?
죽여버렸어요, 모르고.
너 이리 와. 아, 너 왜 자꾸 죽이냐? <laughs> 야, 너 학교 끝나고 너 PC방만 하지, 지금. 너 하- 일주일에 몇 번 하, PC방 지금?
네. 네, 시험 기간에 안 와요.
평, 그럼 평소에는? 한, 막 중간 시험 안 본 중간에는?
어, 한 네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그, 그러가면 안 돼요.
아, 네 시간? 자, 윌럼프 마지막 가자! 출동! 가자, 윌럼프 다시 한번 마지막 총공세! 어, 나타났어. 어, 이리 와. <laughs> 야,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하냐, 지금? 너무 비겁한 거 아니냐? 어, 나 야, 이거 팔목 너무 아프다.
아니, 선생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픈 것 같은데.
롤의 세계에서 떠나겠습니다. 네, 겨울씨 덕에 하나씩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첫 번째 두이 PC방 끝나고 두 번째 두이 스크린 야구하러 가보자. 내일 아침에 팔목 좀 아프겠네, 팔목. <laughs> 이렇게 어려운 게임을 맨날 맨날 한단 말이야. 다음에 야, 너 말고 롤 제일 잘하는 애 누구야, 겨운아, 우리 반에서?
민범이 잘해요.
민범이? 언제 우리 한번 우리 반 반인배 롤을 한번 해보자.
좋아요.
아, 이제 이제 야구장 가야 돼, 겨운아. 아, 지금 야구 엄청 좋아하던데 이렇게 쳐보는 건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저도 어, 양현종이다. 오,
방망이 까만색 있죠?
네, 네.
이 가벼운 거예요. 이거 쓰시면 되고 남자분께서 뒤에서 봐주세요. 안 다치시게.
네.
화이팅! 으! 으! <laughs> 오! 으! <laughs> 삼진 아웃됐어요. 으아, 야, 야, 이거 너무 야, 어렵다. 야, 뭐야, 쓰리아웃 끝난 거 아니야?
아, 네.
야, 이러다 내가 이기겠는데, 이거. <laughs>
아, 네.
간다. 잘 봐, 정겨운. 내가 너를 깨작을 내주겠어. 아, 야! <laughs> 아!
오.
아! 간다! 야! 에이. 아, 하얗게 지었어, 지금. 겨운아, 우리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뭘 걸고 해보자.
네. 저 졸업식 날 밥, 밥 사주는 거예요, 선생님.
아, 졸업식 날 밥 사주는 거? 선생님은 너가 그 일 학기 때 성적이 일 학년 이 학기에 비해서 한 등급 올라가는 거.
평균이요?
어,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올릴 수 있어. 들어주기 걸기 하고 시작.
네.
자, 들어가야죠, 겨운.
네.
출동! 무안타야, 무안타.
<laughs>
와! <laughs> 아, 일로 갔다, 일로. 으아! 와우! 투아웃에 삼루야. 와우! 죽었구나. 잘했어.
선생님이 여기서 안타 못 치시면 제가 이긴 거예요.
어, 걱정하지 마.
<laughs> 네.
예! <laughs> 와! 으악!
어이, 뭐야.
<laughs> 야!
<laughs>
뭐야, 또 한타야?
아니, 이게 왜 안타야.
미안해, 삼 대 영인데 어떡하지?
<laughs>
자, 마지막! 이야! 아, 끝났어. 봤지, 정겨운. 봐봐, 나봐. 점수, 점수 보여, 점수. 몇 대 몇이야, 정겨운?
삼 대 영이요.
야, 어때? 앞으로 선생님 말 잘 들어야겠지? 가자! 아, 저거. 감사합니다. 재밌었다. 다음에 우리 다른 애 데리고 오자, 우리.
좋아요.
어땠어?
피곤해요.
<laughs> 아니, 겨운아, 오늘 하루 어땠는지 소감을 세 문장 이상으로.
네.
<laughs>
어, <clears throat> 재밌게 놀아가지고 많이 피곤해졌어요.
어. 어, 그랬어?
네. 선생님은요?
응. 선생님은 지금 일 년치 겨운이랑 대화할 거야. 지금 한꺼번에 다 한 것 같고. <laughs> 하루 이렇게 보내고 나니까 엄청 뿌듯하고 좀 앞으로 남은 한 우리 십 개월 그동안 겨운이랑 많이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겨운이 너도 나랑 친하게 지낼 거지? <laughs>
네. 저 선생님, 그 제가 스승의 날이라서 카네이션 준비해왔어요. 네?
야, 어떡해.
어, 이거 선생님이랑 한다는 말을 어제 들어가지고 급하게 준비한 거예요.
야, 이 꽃이 한 백만 송이는 돼 보이는데 내 눈에는 겨운아.
<laughs>
어? 고마워, 겨운.
네.
같이 촬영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네.
겨운아, 이제 집에 가.
네.
어? 빨리 가. <laughs>
못하고요.
뭐 타고 가냐고? 선생님 태워다 줘야 돼?
네.
아, 진짜 안 갈 거냐?